주 여기 함께 하시네. 나의 배, 나의 배. 주 여기 역사하시네. 주의 배, 주의 배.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우리 맘 만지시는 주, 나 예배해, 나 예배해. 우리 맘 치료하시네. 주 예배해, 주 예배해. 우리 삶 변화시키네. 나 예배해, 나 예배해. 교회에 생 주시네. 주 예배해, 주 예배해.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비록 내게 보이지 않아도, 비록 내게 느껴지지 않아도 일하시네, 일하시네 주님. 주는 결코 멈추지 않네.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Waymaker, miracle worker, promise keeper, light in the darkness, my God, that is who you are. 큰 길을 만드시는 주, 큰 기적을 행하시는 주, 그는 나의 하나님. 약속을 지키시는 주, 어둠 속에 빛이 되시는 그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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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하나님.
우리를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거룩한 주의 날에 청소년부 예배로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비대면 예배로 인해 이 예배가 공부와 늦잠, 친구와의 약속 등으로 소홀히 되지 않고 우리의 우선순위가 되게 하옵소서.
학업 중에 있는 학생들에게 성령의 지혜와 명철함을 더하여 주시고 공부해야 할 때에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하나님을 위한 일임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재능을 발견하고 잘 개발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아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춘기 시절을 보내면서 생각과 신앙의 질서가 흔들리고 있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이곳에서 신앙의 친구들과 말씀 붙들고 이런 시간을 잘 극복하여 굳건하게 일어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 시절부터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본받아 살기 원하여 예배에 참석한 귀한 학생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을 기억하시고 선포하시는 말씀에 권세가 있게 하셔서 우리의 삶이 주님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주일예배 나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잘된 같이 여러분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는 왜 다녀야 하나요? 교회는 왜 다녀야 하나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교회 예배가 비대면으로 전환이 된 지 벌써 일 년이 되어갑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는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던 일들을 지난 일 년 동안 경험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논란이 되었던 대표적인 일이 비대면 예배, 즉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이죠. 전염력이 강한 바이러스로 인해서 마스크를 착용하고 거리두기를 하고 또 영상으로 학교 수업이나 예배를 드리는 상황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사실 이전부터 주일에 교회에 갈 수 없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제공하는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특별한 상황이나 피치 못할 사정을 가진 분들을 위한 배려 차원에서 준비된 것이었지 정규 예배를 대체하기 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되면서 이제는 영상 예배가 대세가 되었죠. 실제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나도 계속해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겠다는 사람들의 숫자가 꽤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는 데는 다들 나름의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자신의 생각이 아니라 성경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느냐는 것이죠. 사실 이전부터 꼭 교회에 가야 하느냐는 질문을 종종 받아왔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후에는 이런 질문을 더 많이 받죠. 굳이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려야 하느냐? 하나님 혼자 잘 믿고 영상으로 예배를 잘 드리면 되지 않느냐? 사람들과 어울리지 않고 혼자서 신앙생활 하면 안 되느냐라는 질문을 종종 받습니다. 꼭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려야 하느냐는 질문은 어떻게 보면 꼭 교회에 다녀야 하느냐는 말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교회는 어떤 것이고 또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교회에 다녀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지에 대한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삼 년 동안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귀신을 쫓아내기도 하고요. 병든 자들을 고치고 죽은 사람들을 살리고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수천 명의 사람들을 먹이기도 하고 또 바람과 파도를 잠잠하게 하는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죠. 그러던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고 싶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신을 누구라고 하는지 물으셨죠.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하느냐에 따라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생각하면 새로운 것을 배우기 위해 찾아온 것이고, 예수님을 의사라고 생각하면 병이 낫기 위해 찾아온 것이죠. 예수님이 문제를 해결해 주는 분이라고 생각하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찾아올 것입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를 알 수 있는 것이죠. 이 제자들은 당시 사람들의 말을 전했습니다. 십사 절 말씀을 보면요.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세례 요한으로 여겼습니다. 이 세례 요한은요, 세상의 부조리한 것들을 꾸짖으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정의로운 사람이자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한 사람으로 보았던 것이죠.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엘리야로 보았습니다. 엘리야는 하늘에서 불을 내리고 비를 내리게도 하고 죽은 사람을 살리기도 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는 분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로 봤습니다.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애틋한 마음을 가진 선지자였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는 선지자로 보았던 것이죠. 사람들은 나름대로 각자 예수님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직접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으셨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면요. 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사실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과 오랜 시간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잠시 얼굴을 보았거나 주변 사람들에게 들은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나름대로 생각을 했겠지요. 하지만 제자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지켜보고 함께 생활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질문을 받고 제자들 가운데 베드로가 대답을 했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면요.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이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그리스도라는 말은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옛날 이스라엘에서는 왕이나 선지자를 세울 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그리스도라고 고백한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사람 가운데 최고의 왕이시자 하나님의 말씀을 완성하신 분이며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신 분이라는 고백을 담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위대한 사람, 능력 있는 사람, 하나님을 잘 아는 분이라고 생각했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대답을 듣고 감동하셔서 그 자리에서 베드로를 칭찬하셨습니다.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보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 교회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예수님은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고 하셨습니다. 이 옛날에는 이 반석을 베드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초대 교황으로 삼고 그 뒤를 잇는 모든 교황들이 그리스도의 권위를 위임받아 교회를 다스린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반석은요, 베드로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의 고백, 즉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라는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고 하신 것이었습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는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믿음의 고백 위에 세워졌습니다. 즉 교회의 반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위에 교회가 세워진 것이죠. 그러므로 교회의 주인은 예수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철저하게 예수님 중심이어야 합니다. 이런 사실을 통해서 교회에 다녀야 하는 이유를 알 수 있죠. 첫 번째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죄사함을 받기 위해 교회에 다녀야 합니다. 사람들마다 교회에 다니는 이유가 다 다릅니다. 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교회에 가는 사람도 있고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님께 도움을 받으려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신 이유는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해 죄사함을 받아 구원을 얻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신 것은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심으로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하나님의 영광은 사람을 구원하실 때 가장 많이 드러났는데 그 영광의 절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시고 재림하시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이 위대하심을 아는 사람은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교회는 내 필요를 채우기 위해 다니는 곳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 죄사함을 받아 구원을 얻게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감사로 제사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이죠. 두 번째는 영원한 생명을 얻고 세상 속에서 승리하기 위해 교회에 다녀야 합니다. 우리의 생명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죽음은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우리가 가야 할 곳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천국과 지옥이 결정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천국과 지옥이 어디 있냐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성경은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있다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을 보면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천국은 분명히 있으며 천국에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자신의 모든 것을 들여서라도 얻으려고 할 만큼 가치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교회 다닌다고 자동으로 다 천국에 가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사람들의 모임을 교회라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여 주님께서 행하신 일을 나누고 또 그 가르침을 따라 살기 위해 말씀을 배우는 곳입니다. 배운 말씀을 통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을 알게 되는 것이죠. 예배를 통해 은혜를 받고 믿음의 교제를 나눔으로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에서 사람 만나는 것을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냥 예배만 드리면 되지 않느냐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연결된 지체들의 모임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했습니다. 몸은 머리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생명을 유지할 수 없기 때문이죠. 꼭 교회를 나가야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지 의문을 가지고 있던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 미국의 대각성 운동의 주역이었던 디엘 무디 목사님을 만나 이 평소에 궁금했던 질문을 했습니다. 목사님, 저는 교회에 나가는 것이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냥 혼자 집에서 성경을 읽고 기도해도 되지 않을까요?
무디 목사님은 청년의 질문에 아무 말 없이 침묵하시다가 난로 옆에 있던 부지깽이를 들어서 장작을 흐트려 놓았습니다. 그러자 활활 타오르던 장작불이 하나둘 꺼지기 시작했고 방 안에는 금세 냉기가 돌았습니다. 그리고는 청년에게 물었습니다. 여보게, 조금 전에는 온 집안에 온기가 돌았는데 지금 왜 갑자기 추워졌는지 알겠는가? 아니, 그거야 목사님께서 장작을 흐트러 놓아 불이 꺼졌기 때문이죠. 그러자 무디 목사님은 청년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앙생활도 이와 같다네. 장작이 터지면 불이 꺼지고 추워지듯이 혼자 신앙생활을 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네. 그리스도인들은 교회에 모여 함께 예배드리고 성도들 간의 교제를 해야 성령의 불이 계속 타오를 수 있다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면서 이 땅의 교회가 시작되었습니다. 처음 시작된 교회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을 보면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교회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모이기에 힘썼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된 가족이었기 때문이죠. 이 정해진 시간에 예배당에서 다 함께 예배를 드리고 성도들이 서로 교제를 나누는 것은 교회가 시작되면서부터 자연스럽게 나타난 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성령의 역사였다고 할 수 있죠. 예수님을 믿는 순간부터 우리는 예수님의 몸을 이루는 지체가 됩니다. 교회는 성도들이 하나의 생명체로 연결된 유기체이기 때문에 혼자 떨어져서는 믿음을 지킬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영상 예배는요, 혼자 예배를 드려도 된다는 것이 아니라 영상을 통해서라도 서로 그리스도 안에서 연결되기 위한 또 다른 수단일 뿐입니다. 성도는 예배를 통해 은혜를 받고 또 믿음의 교제를 나눔으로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거리를 둘러보면 곳곳마다 교회 십자가가 눈에 들어옵니다. 어쩌면 그래서 그동안 교회는 항상 존재하는 곳으로 생각되어 왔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불과 백 년 전만 해도 이 땅에서 교회를 찾는 것은요, 넓은 모래사장에서 반지 하나를 찾는 것만큼 어려웠습니다. 교회는 당연히 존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감격한 이 믿음의 사람들이 예수를 알지 못하고 죽어가는 사람들을 안타깝게 여기고 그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곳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예배를 드렸던 것이죠. 하나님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고 천국에 갈 수 있도록 교회에 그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믿음의 교제를 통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교회로 모이게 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요, 교회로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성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들과 믿음의 교제를 나누고 함께 격려하고 위로함으로 험하고 힘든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주님, 주님께서 저희들을 구별하여 이 땅 가운데 거룩한 교회로 삼아주셨는데, 하나님, 저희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영혼 구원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주의 몸된 교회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으로부터 공급되어지는 힘과 지혜와 능력을 의지하여 이 땅 가운데 거룩한 교회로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